안녕하세요, 모니카의 정승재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허위 매물이 아닌 실매물이란 것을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 동영상 촬영을 실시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같은 경우는, 경우는 SUV 중에서도 가장 위에 등급이 바로 뉴 쏘렌토 R인데요. 차량을 보시는 것처럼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 그리고 정품 네비게이션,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완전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이 다 들어가셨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차량의 정보는 위쪽을 보시는 것처럼 십사 년식 육만 킬로미터대로 아예 교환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요. 그 차량의 실내부터 실외 전체적인 모습까지 한번 직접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정면부입니다. 역시 정면을 보시는 것처럼 흰색 바디에 이 쏘렌토 특유의 웅장한 라인들이 정말 멋스럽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량 전체적으로 이렇게 봐도 많은 남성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라이트 부분과 전체적인 이 어우러진 흰색 라인들이 정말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차량 실내를 이동해서 한번 동영상 촬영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 이렇게 보시면 당연히 버튼 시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연료를 보충하십시오.
차량 핸들 쪽을 보시면 핸즈프리 구성으로 통화 버튼, 통화 종료 버튼, 사운드 조절 모듈 모두 운전 시에 좀 더 편리하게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꺼져 있습니다. 연료를 보충하십시오.
계기판 쪽을 보시면 차량의 정보와 속도, 주유 여부 상태까지 낱낱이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차량은 뭐니뭐니 해도 이 센터 fascia가 가장 중요한데, 특히 이 차량의 장점은 정품 네비게이션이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어요. 아직도 정품 네비게이션이 어떤 점이 좋냐고 물어보시는 고객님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정품 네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네비게이션 자체에서 와이파이를 터뜨려서 신도로와 신주소를 알아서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따로 번거로움 없이 업데이트를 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당연히 후진 시에는 후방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어 후진 시 주차 시에 좀 더 안전하면서 정확하게 후진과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밑에 쪽을 보시면 역시 기아사 특유의 깔끔한 모듈들과 이렇게 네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의 모듈과 에어컨 모듈 탑재가 되어 있고요. 밑에 쪽은 역시 옵션의 양쪽 끝판왕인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어 좀 더 여름에도 시원하게, 겨울에는 좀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쪽을 보시면 이제 기아사 특유의 심플한 기아봉과 깔끔하게 위치하여 있는 이 수납 공간들이 잘 보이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깔끔하면서 뭐 크게 잔 기스 없이 정말 깔끔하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로 고속주행 시에 좀 더 편리하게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부분은 이제 굉장히 옵션의 끝판왕인데요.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앞쪽부터 뒤쪽까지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좀 더 주행 시에 개방감을 느끼시면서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뒤쪽을 이동하기 전에 이렇게 실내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봐도 이 많은 옵션들이 한눈에 정말 들어오는데요. 기아사 이 특유의 깔끔한 모듈들부터 전체적인 이 심플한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뒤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는데요. 차량 뒤쪽을 보셔도 역시 쏘렌토 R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차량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시트도 거의 깔끔한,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차량 뒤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량 뒤쪽 측면에서 보는 뒷모습인데요. 역시 쏘렌토 R의 크면서도 이 큰 웅장, 웅장함 전체적인 모습이 정말 다시 한번 봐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 차량 트렁크 역시 또 안 볼 수 없죠. 이 쏘렌토 R 같은 경우는 어, 딱 누가 봐도 정말 넓은 공간으로 많은 수납과 많은 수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뭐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쏘렌토 R에 문의가 많으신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만큼 정말 깔끔하면서 아주 용도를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뒤쪽 반대편에서 실내 보는 모습 다시 한번 봐도 이 실내 공간 정말 넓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아까 설명 한번 못 드렸는데 뒷자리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 뭐 겨울철에 뒷좌석 분들을 좀 배려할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을 가지실 수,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봐도 정말 넓은 공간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제 조수석에서 운전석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다시 한번 봐도 이 기아사 특유의 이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모듈 위치들을 정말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실제로 보셨을 때 좀 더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봐도 차량의 전체적인 웅장하면서도 깔끔한 바디가 정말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량 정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사 년식 육만 킬로미터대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썬루프부터 정품 네비게이션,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정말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완전 풀 옵션 차량입니다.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와 블로그를 통해 많은 문의 주시면은 최대한 빠른 답변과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